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기존 용역사업비 중에 이윤과 일반 관리비 절감 재원을 처우 개선에 사용하도록 하고 있는 것 잘 알고 계시죠?
네.
기획재정 예산 지침에도 법정 경비나 인건비 등 필수 소요에 대한 부분은 재량 지출 10% 의무적 구조조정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좀 지시를 내려서 이 문제는 꼭 해결될 수 있도록 해주십사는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의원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하고요. 우리 권익위의 110 콜센터 직원들의 그런 처우에 대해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센터 직원들에게 좀 더 처우 개선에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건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급적 현재 근무하고 있는 직원에 대해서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